응? 뭐라고? 안녕하세요, 별아빠입니다. 여러분, 최근 누군가에게 칭찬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? 어, 전 사람도 아닌 앵무새에게 칭찬을 받아봤습니다. 울다가 화내다가 칭찬했다가 별이가 이제 아빠를 들었다가 놨다가 하네요. 넌 아무래도 앵무새가 아닌 것 같다. 영상 함께 보시죠. 아니, 또 우는 거야 지금? 아이, 별이야. 아이, 또 왜 울어 또. 또 왜 울어 또. 아빠가 널 버렸다고? <laughs> 아니, 아빠가 널 언제 버렸어? 발이 아파? 아, 진짜 별이 너무 울어대가지고 아주 그냥. 아, 진짜. 아, 별이야, 그만 좀 울어. 아이, 진짜 니가. 아니, 조상나는 줄 알겠어. 아유, 진짜 이 새끼. 아우, 진짜. 아, 그만 울어. 뭘 세상에 울 일이 그렇게 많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. 꺼내줄게, 꺼내줄게. 알았어. 아니, 울지 좀 마. 아이, 툭하면 울어, 그냥. 울보도 아니고. 별이 너 가짜로 우는 거 다 알아. 진짜 우는 것도 아니잖아. 진짜 슬퍼서 우는 거야? 거봐, 화내잖아. 진짜 슬퍼서 우는 것도 아니야. 어? 진짜 슬퍼서 우는 것도 아니면서.
어, 별이 아프게 했어? 아빠는 별이 아프게 한 적이 없는데.
네?
아이고, 진짜.
아,
<laughs> 아우, 이건 너 누구한테 배웠어?
진짜.
너 누구한테 배웠어?
진짜.
어? 그래. 아유, 별이야. 근데 자꾸 그렇게 울면 안 돼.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어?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? 어? 추울 것 같아. 가자. 별이, 왜 자꾸 따라와? <laughs> 별이, 또 왜, 왜? 지금 밖에 추워. 추워서 못 나가. 응? 또 왜 왔어? 아유, 진짜. 잠깐만. 바람은 안 부는데 추울 것 같은데? 바람은 안 부는데 별이야, 추울 것 같은데? 바람은 안 부는데 추울 것 같다고.
아빠, 깨끗해. 아빠, 깨끗해.
따뜻해?
여기가 갔어? 아빠, 깨끗해, 갔어.
뭐라고? 꾹 쑤셔본다.
내가 됐어, 됐어.
아니, 뭘 쑤셔본다는 거야?
알겠어.
어, 따뜻해?
에?
아니, 아빠는 따뜻한데 별이는 따뜻할 수가 없잖아.
아빠, 깨끗하다.
아유, 새끼 양.
따뜻해.
따뜻해?
아,
알았어. 그러면은
따뜻해. 따뜻해.
아니, 왜 이렇게 화를 내? 아, 지금 추운데. 추워, 별이야, 근데. 아, 진짜. 아니, 지금 바람 불고 추워. 그래서 너 감기 걸리. 알아? 근데 감기 걸리면 별이야. 덥다고? 이런 똥개를 받나. 아니, 뭐 너 감기 걸려도 몰라, 그럼. 너 감기 걸려도 몰라? 맨날 떼깡만 부리네. 아우, 시끄러, 진짜. 아휴, 알았어, 알았어. 가보자. 아. 아. <laughs> 그래, 그냥. <laughs> 알았어, 가자, 가자, 그래. 아, 가자. 가니 좋아? 좋아, 가니까, 별이야? 어? 가면 좋아, 별이? 그래, 그래, 알았어. 대신 너 감기 걸려도 몰라, 아빠, 진짜. 어? 하, 이 땡깡쟁이, 진짜. 아, 일단 가보자, 그래. 아, 그래, 가보자. 아. 뭘 먹는 거야, 별이야? 돌 먹는 거야? <laughs> 아.